오늘은 에스겔 27장과 28장을 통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27장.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로를 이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라. 너는 두로를 향하여 이르기를 바다 어기에 거주하면서 여러 섬 백성과 거리하는 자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야 내가 말하기를 나는 온전히 아름답다 하였도다 내 땅이 바다 가운데에 있음이어 너를 지은 자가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순일의 잔나무로 내 판자를 만들었음이어 너를 이하여 네바논의 백향목을 가져다 돗대를 만들었도다 바산의 상수리나무로 내 노를 만들었음이어 깃딘섬 항양목의 상하로 꾸며 가판을 만들었도다 애굽의수 놓은 가는 배로 돛을 만들어 깃발을 삼음이여 엘리사 섬의 청색 자색 배로 차이를 만들었도다. 시돈과 아르와 주민들이 내 사공이 되었음이여 두려워야 내 가운데에 있는 지혜자들이 내 선장이 되었도다. 그 발의 노인들과 지혜자들이 내 가운데에서 배의 틈을 막는 자가 되었음이여 바다의 모든 배와 그 사공들은 내 가운데에서 무역하였도다. 바사와 룻과 붓이 내 군대 가운데에서 병정이 되었음이여. 내 가운데에서 방패와 투구를 달아 내 영광을 나타내도다. 아르왓 사람과 내 군대는 내 사방 성이에 있었고, 용사들은 내 여러 망대에 있었음이여. 내 사방성 이에 방패를 달아 내 아름다움을 온전하게 하였도다. 다시 쓰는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너와 거래하였음 이어, 은과 철과 주석과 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야안과 두발과 매색은 내 상인이 되었음 이어, 사람과 놋그릇을 가지고 내 상품을 바꾸어 갔도다. 도갈마 족속은 말과 군마와 노세를 내 물품과 바꾸었으며 드단 사람은 내 상인이 되었음 이어 여러 섬이 너와 거래하여 상하와 박달나무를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풍부함으로 아람은 너와 거래하였음 이어 남보석과 자색배와 수놓은 것과 가는 배와 산호와 홍보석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유다와 이스라엘 땅 사람이 내 상인이 되었음이여. 민린 밀과 가자와 꿀과 기름과 유황을 내 물품과 바꾸어 갔도다. 너의 제품이 많고 각종 보아가 풍부함으로 담메색이 너와 거래하였음이여. 헬본 포도주와 흰 양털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워단과 야하는 길사 많은 실로 내 물품을 거래하였음이여. 가공한 새와 개피와 대나무 제품이 내 상품 중에 있었도다. 드다는 내 상인이 되었음이여 말을 탈때 까는 전을 너와 거래하였도다. 아라비아와 게다의 모든 고가는 내손 아래 상인이 되어 어린 양과 숫양과 염소들 그것으로 너와 거래하였도다. 스바와 라마의 상인들도 너의 상인들이 되며여 각종 극상품 향 재료와 각종 보석과 황금으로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하란과 간네와 에덴과 스바와 아스루와 길마세 장사꾼들도 너의 상인들이라 이들이 아름다운 물품 곧 청색 옷과 수놓은 물품과 빛난 옷을 백향목 상자에 담고 녹군으로 묶어 가지고 너와 거리하여 네 물품을 바꾸어 갔도다 다시스의 배는 때를 지어 내 하물을 나르니, 내가 바다 중심에서 풍부하여 이 영화가 매우 크도다. 내 사공이 너를 인도하여 큰 물에 이르게 함이여, 동풍이 바다 한 가운데에서 너를 무질렀도다내 재물과 상품과 바꾼 물건과 내 사공과 선장과 내 배의 틈을 막는 자와 내 상인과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용사와 내 가운데에 있는 모든 무리가 내가 폐망하는 날에 다 바다 한가운데에 빠질 것이며 내 선장이 부르짖는 소리에 물결이 흔들리로다. 노를 잡은 모든 자와 사공과 바다의 선장들이 다 배에서 내려 언덕에 서서 너를 이하여 크게 소리질러 동곡하고 뒷걸을 머리에 덮었으며 제 가운데에 뒹굴며 그들이 다 너를 이하여 머리털을 밀고 굵은 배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그들이 통곡할 때에 너를 이하여 슬픈 노래를 불러 애도하여 말하기를. 두루와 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정막한 자 누구인고, 내 물품을 바다로 실어낼 때에 내가 여러 백성을 풍족하게 하였음이요. 내 재물과 무역품이 많음으로 세상 왕들을 풍부하게 하였었도다. 내가 바다 깊은 데에서 파산한 때에 내 무역품과 내 승객이 다 빠졌음 이어 섬의 주민들이 너로 말미암아 놀라고 왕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도다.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음 이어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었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에스겔 28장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두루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에 앉아 있다 하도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오 신이 아니거늘 내가 다니엘보다 지혜로워서 은밀한 것을 깨닫지 못할 것이 없다 하고 내 지혜와 총명으로 재물을 얻었으며 금과 은을 곳간에 조축하였으며 내큰 지혜와 내 무역으로 재물을 더하고 그 재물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교만하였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하였으니, 그런즉 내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에 강포한 자를 거느리고 와서 너를 치리니 그들이 칼을 빼어 내 지혜의 아름다운 것을 치며 내 영화를 더럽히며, 또 너를 구덩이에 빠뜨려서 너를 바다 가운데에서 죽임을 당한 자의 죽음같이 바다 가운데에서 죽게 할지라. 내가 너를 죽이는 자 앞에서도 내가 하나님이라고 말하겠느냐? 너를 치는 자들 앞에서 사람일 뿐이요 신이 아니라, 내가 이방인의 손에서 죽기를 할례받지 않은 자의 죽음같이 하리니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로 왕을 이하여 슬픈 노래를 지어. 그에게 이르기를 주 여와의 말씀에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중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내가 옛적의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각종 보석 곧 홍보석과 항보석과 금강석과 항옥과 홍마노와 창옥과 청보석과 남보석과 홍옥과 항금으로 단장하였음 이어 내가 지음을 받던 날에 너를 이해하여 소고와 비파가 준비되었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지키는 그룹이며, 내가 너를 세움에 내가 하나님의 성산에 있어서 불타는 돌들 사이에 왕래하였도다. 내가 지금은 받던 날로부터 내 모든 길에 안전하더니 마침 내 내게서 불이가 들어났도다. 내 무역이 많으므로 내 가운데에 강포가 가득하여 내가 범죄하였도다. 너 지키는 구루바 그러므로 내가 너를 더럽게 여겨 하나님의 산에서 쫓아냈고 불타는 돌들 사이에서 멸하였도다. 내가 아름다움으로 마음이 교만하였으며 내가 영화로움으로 내 지혜를 더럽혔음이여 내가 너를 땅에 던져 왕들 앞에 두어 그들의 구경거리가 되게 하였도다. 내가 제약이 많고 무역이 불이함으로 내 모든 성소를 더럽혔음이여. 내가 내 가운데에서 불을 내어 너를 사르게 하고 너를 보고 있는 모든 자 앞에서 너를 땅위에 죄가 되게 하였도다. 만민 중에 너를 아는 자가 너로 말미암아 다 놀랄 것임이여. 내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내가 영원히 다시 잊지 못하리로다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얼굴을 시돈으로 향하고 그에게 애원하라 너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시돈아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내 가운데에서 내 영광이 나타나리라 하셨다 하라 내가 그 가운데에서 심판을 행하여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지라 내가 그에게 전염병을 보내며 그의 거리에 피가 흐르게 하리니 사방에서 오는 칼에 상한 자가 그 가운데에 엎드러질 것인즉 무리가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겠고 이스라엘 족속에게는 그 사방에서 그들을 멸시하는 자 중에 찌르는 가시와 아프게 하는 가시가 다시는 없으리니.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 앞에서 내 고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곧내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